정수기와 냉장고가 하나로 합쳐진 얼음정수기 냉장고는 주방 공간 활용성을 높여주고 에너지 효율도 높아 인기가 많습니다. 여름엔 얼음 많이 쓰는데 매번 얼리기 귀찮죠. 얼음정수기 냉장고면 그런 걱정 끝! 오늘 영상에서는 엘지 얼음정수기 인기 상품을 정리해봤어요. 제품 설명은 영상 고정 댓글과 설명을 참고해주시고요. 지금부터 특징과 가격을 소개할게요. 먼저 소개할 제품은 엘지 오브제컬렉션 얼음정수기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어떤 공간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오브제 컬렉션 제품인데요. 아름다운 색상의 깔끔한 디자인이 특징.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얼음을 바로 즐길 수 있고 정수 필터가 냉장고 외부에 설치되어 내부 공간을 여유롭게 쓸 수 있어요. 편리하고 넓게 쓸 수 있는 매직 스페이스도 갖추었고요. 실구매 후기는 서른네 개 넘게 있고 로켓 설치도 가능하며 현재 가격도 확인해보세요. 오 퍼센트 할인에 와우 전용 삼 퍼센트 추가 할인 중입니다. 다음으로 동일 용량의 오브제컬렉션 양문형 얼음정수기 냉장고인데요. 오브제컬렉션 화이트 조합의 제품으로 얼음정수기 냉장고와 오브제컬렉션 디자인이 만나 편리하면서도 아름답습니다. 다용도로 사용 가능한 각얼음과 조각얼음, 한 시간마다 십 분씩 자동으로 코크 내부 청결을 유지하며 언제든 수동도 할 수 있어요. 편리한 수납 공간과 도어 쿨링 플러스 기능으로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가격도 확인해보세요. 화이트는 십삼 퍼센트 할인 중이며 와우회원 최대 오 퍼센트 즉시 추가 할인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세 번째 역시 엘지 디오스 얼음정수기 냉장고로 노크온 미러글라스와 오토 클로징 기능이 있습니다. 각얼음과 조각얼음, 그리고 천천히 녹는 원형 얼음으로 시원한 음료를 즐기기 좋고 가볍게 문을 밀어도 스르륵 닫아주는 오토 클로징 힌지와 부드럽게 닫히게 힘 조절을 하는 소프트 댐퍼가 적용되어 사용감이 우수합니다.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터치만으로 간편하게 제품 설정과 상태 확인이 가능하고요. 거울처럼 반사되는 냉장고 도어로 고급스럽고 똑똑 노크만으로 냉장고 안을 볼 수 있어 쓰기 좋아요. 마법의 공간 매직 스페이스도 갖추었고요. 색상 변경은 옵션에서 가능해요. 와우 회원은 추가 십 퍼센트 즉시 할인을 적용해 오십만 원 추가 할인 받을 수 있네요. 끝으로 소개할 제품은 디오스 노크온 얼음정수기 냉장고 오브제 라인입니다. 견고함이 느껴지는 디자인의 냉장고인데요. 얼음정수기 냉장고로 시원한 음료를 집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얼음 트레이에 따로 얼릴 필요 없이 버튼만 누르면 각얼음과 조각얼음을 원하는 대로 선택해 즐길 수 있고요. 소음이나 충격 없이 스르륵 부드럽게 닫히는 오토 클로징, 간편 제품 설정 가능한 엘시디 디스플레이, 거울처럼 반사되는 노크온 미러글라스가 장점입니다. 지금 로켓 설치 가능하고 작성일 기준 와우 회원 구 퍼센트 추가 즉시 할인 받을 수 있어요. 얼음 정수기 냉장고. 시원한 얼음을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네요. 영상 속 얼음 정수기 냉장고 제품 링크는 영상 설명과 더보기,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